해가 쨍쨍 내리쬐는 대낮 꽉 막힌 도로를 지나가던 차량의 블랙박스에 한 장면이 찍혔습니다. 육십 대 여성 보행자가 교통섬을 지나가고 있는데 승합차가 달려든 겁니다. 화면에서 사라진 여성은 십오 미터 넘게 날아갔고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지난해 유월 대구 달서구에서 발생한 음주운전 사건입니다. 운전자는 육십 대 남성으로 혈중알코올 농도는 영 점 일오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자신이 운전을 했다는 사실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였으며 이미 두 차례나 음주운전으로 처벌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순식간에 변을 당한 여성은 낮에 손주들을 봐주고 돌아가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장례식이 끝날 때까지 가해자는 사과는커녕 연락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재판이 시작되자 가해자의 친척이 나타나 합의하자는 얘기를 꺼냈다고 합니다. 미안하다 뭐, 근데 저희 뭐 어떻게 해줄 수는 없다. 불쌍한 사람이다. 아내분은 난소암으로 지금 아픈 상황이고 항상 조금 사고를 치는 사람이라서 자식들도 연을 끊고 산 상태이고 합의를 거부한 뒤 구 개월 동안 이어진 공판, 택시 운전을 하던 피해자의 남편은 아내의 사고 현장을 지날 때마다 괴로워했고 지난달 결혼한 아들은 예식장에서 텅 빈 어머니의 자리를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검찰이 재판부에 요청한 형량은 징역 칠 년, 하지만 이심 재판부는 징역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의 죄책이 무겁고 피해자의 유족이 엄벌을 탄원하고 있다면서도 피고인이 잘못을 인정하고 있고 피해자를 위해 공탁금 삼천만 원을 냈다고 밝혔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렵다던 가해자는 판사 출신 전관 변호사를 선임했는데 그것도 재판이 열린 대구지방법원장 출신이었습니다. 사람이 죽었고 가해자는 무려 세 번째 음주운전이었는데도 어떻게 이런 판결이 났는지 유족들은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검찰은 이심 판결에 불복해 항소했습니다. 지난해 우리에게 충격을 줬던 돌려차기남 사건이 있습니다. 살인미수와 강간죄로 징역 이십 년형을 받고 출소 후에도 전자발찌를 이십 년 동안 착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죽이고도 반성조차 안 하고 자기 형량을 줄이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면 정말 화가 납니다. 우리는 원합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저 음주 살인마들로부터 보호받기를 원합니다. 음주는 더 강하게 처벌해야 하는 이유는 누구나 음주운전 할 수 있고 특별한 제재가 없이 누구나 쉽게 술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음주했다고 해서 심신미약으로 형이 감경되어서는 안 되고 더욱 엄격하게 처벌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반성 같은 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오랫동안 감옥에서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게 하는 걸 원합니다. 한 가정의 엄마를 아무런 이유 없이 죽였고 습관적인 음주운전을 한 사람을 징역 삼 년밖에 안 준다면 나중에 출소 후에 또다시 음주로 사람을 죽인다면 판사들이 책임질 건가요? 우리는 끝까지 음주운전하는 인간들이 소멸할 때까지 싸울 겁니다.